리니지 투 The 참호 위브.
자, 하나 부활, 하나 부활. 음. 자, 다시 쳐봐. 나 오딸. 우리 탱 오라가 없어. 씨발, 탱 오라. 탱 오라가 있어야 돼. 어살트도 좀 있어야 되고. 위크 부활. 위크, 위크, 위크. 탱 오라가 없다 우리. 위크야. 위크 부활. 다시 이도 보고 들어가자. 우리 어설 되는 거 언제 될까? 옆에 내 브레스입니다. 앞에 양 많은 애들 브레스 일단 올렸어. 뭐 언제 될까? 뭐, 자, 뭐 와봐. 첸탈, 첸탈. 뭐 와봐. 나 자배. 음. 자, 이도, 이도 다시, 이도 맞다 이죠. 자, 버리고 옆에 싹 먹냐. 싹결궁. 싹결궁. 개새끼. 개새끼. 싹결궁. 다시 일라자이. 은유. 오케이. 아, 씨발, 나도 부활 좀. 첸 파티, 첸 파티. 내가 할게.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알아서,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위브 부활. 위브 뽕. 아, 씨발 좀. 첸 부활. 첸 부활.
아, 씨발 못 났어. 뒤져 이 새끼야. 이 새끼 넘기자. 좀비 같은 새끼. 거기 초대 꼭. 초대 꺼 어, 어. 넘어갔고 이 새끼 시체봐. 개 족밥 같은 새끼가. 다시 넘겨. 다시 넘겨. 담궈 담궈 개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병신 같은 새끼가 뒤져 새끼가. 오케이, 깃털 들이야. 오케이. 자, 이 새끼 어느 꼴도 박아. 아, 그냥 집에 갔다 이 새끼. 딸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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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곰. 우리 잠깐만, 우리 저기 뭐 저기 빅샷 빅샷 파티 줄까? 자, 초대 빅샷 초대 빅샷. 어디 어디 어딘데? 자, 하나 찍고 이동, 하나 찍고 이동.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하나 어딨어? 일로 와. 이쪽으로 와. 금지별. 오케이, 이동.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싹필궁 갇혀있고. 투명이. 오케이. 자, 람도 람도 파덜 중. 너스리 파덜 중. 딸곰. 자, 신속 신속하게 뭐야? 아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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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집중하세요. 아덴 키퍼 신속하게 이동. 자, 동이 뽕 올립니다. 초대 빅샷. 초대 빅샷. 십 초 이동할 거야. 올립니다. 다시 초대 빅샷. 초대 빅샷. 자, 초대 합빈. 초대 합빈. 동의 배틀 올립니다. 동의 배틀 올렸어. 텔타 고. 고. 텍스트 되는 거 체크해봐. 초대 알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딸곰이 보고 들어와. 딸곰이 딸곰이. 옹이. 람도 뒤에 마곰. 칠공 이거 넘기자. 자배중 십사 초 전 버리고 버리고 뒤에 악용 십이 초 전. 자, 뭐해봐. 오페 악용 넘기자. 넘어가. 오딸 오딸 넘겨. 꽂아먹고. 오케이. 이도 새끼 다시 봐. 리셋하면 박어. 리셋하면 박어. 이 새끼 박어. 다, 다 들어가 있어. 리셋하면 박어. 아니, 맞다이야 맞다이야. 피해. 자, 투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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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투명이 리셋하면 박자. 우리도 브레스고.
우리 탱스킬 된다. 탱스킬 되는 거 체크. 알람이 파티. 자, 첸탈, 첸탈, 첸탈. 초대 알람. 나염. 어, 감어. 감어, 그냥 감어. 나염. 어, 오케이. 나염. 나염 안되고. 악염. 넘겨. 넘어가. 넘어가. 이십만. 자, 정염. 정염. 나 갇혀있고. 얘도 쉽게 넘기고 가자. 배틀 되는 거 체크해봐. 배틀 되는 거. 자, 킹카라별. 킹카라별. 킹카라 먼저 넘기고 가자. 커져있다. 킹카라 앞에 내가 브레스 친다. 킹카라 앞에 브레스. 오케이. 킹카라 뒤져있고. 뒤에, 뒤에 야들들 따, 야들들, 야, 람도, 람도 이런 새끼들. 자, 이도 버리고. 마곰, 마곰. 쭉 돌아, 쭉 돌아. 야곰. 야곰. 킹카라, 킹카라. 킹카라 찍. 딸곰. 넘어간다. 딸곰 넘어간다. 딸곰. 나 자배, 나 자배. 넘어가. 이도, 다시 이도 새끼. 이도 보자, 이도 보자. 이도 봐. 넘겨봐. 넘겨봐. 오딸 꽂아먹고 리셋 박어. 오케이. 직직. 오케이. 앞에 까진 단곰. 다크는 시간 체크. 까진 식빵. 까진 곰탱. 아데 노마네탑. 저기 첸파티, 첸파티. 잠깐만, 나 한번 꺾었어. 위브뽕. 배틀 올릴 거야. 일로와. 꺼가 일로와. 배틀 올릴 거야. 위브뽕. 배틀. 노턴. 가마싸이. 오케이. 딸곰. 딸곰. 애들 무적중. 애들 폴한다. 뚫고 나가자. 가자. 가자. 텔자리, 텔자리 킹카라. 자, 애들 다 파덜이야. 다 빠져. 빠져. 원래 있던 대로. 빠져서 꺾어. 첸 있는 대로 가. 첸 있는 대로. 오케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산위. 여기서 잠깐 꺾고 대기. 꺾고 대기. 꺾고 대기. 꺾고 대기. 꺾고 대기. 자, 미키 파티. 자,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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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떤 새끼 브레스 썼어. 들어가자. 자, 배틀 되는 것도 체크해봐. 뭐 돼? 오케이. 들어가자. 자, 뭐 되면 이십 초, 우리 영혼 이십 초 전. 이도 새끼 넘기자. 넘어간다. 데미지 오진다. 아, 자, 이도 넘기, 넘겨, 넘겨. 오케이, 이도 찍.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버터리야. 병신 새끼. 오케이. 자, 하나 부활. 하나 부활. 이도 새끼 꺼가 우리 둘이 넘기자. 둘이 충분히 넘길만 하다. 그지? 둘이 치면. 사람들이 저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자, 러, 자, 러스리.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보고, 하나 보고, 하나 보고 가요. 옆에. 오케이, 오케이. 금지. 금지, 금지. 자, 다시. 카이도 보고 들어갈 거야. 이도 보고, 이도 자배중. 자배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개새끼야. 십사 초 전. 야, 버리고. 악념, 버리고. 딸곰, 딸곰 오딸. 자, 이도 봅니다. 이도 보자. 야, 넘겨. 넘겨. 개새끼 넘겨버려. 병신 같은 거, 이거. 일 초 전 끝. 의문사 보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초대 알람. 초대 알람. 잠깐만. 미끼 탈해봐. 미끼 탈해봐. 자, 미끼 탈해봐. 미끼 탈해봐. 자, 초대 위크. 초대 위크. 아덴. 오만의 탑. 오케이. 우리 이쪽, 뒤쪽으로 다시 빠져. 아까 애들 탈 자리로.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 첸 자리로. 첸 자리로. 첸 파티. 첸 파티. 위브뽕. 빅샷도 이런 데 갖다 놔. 그리고 파티 달라 그래. 야, 봐봐. 이거 봐. 리, 이거 리셋 한번 봐봐. 리셋 한번 박아봐. 넘겨. 바로 넘어간다. 행운 터지고. 오케이. 병신 새끼. 응. 오케이. 자, 돌곰, 돌곰, 돌곰 버리고. 잠깐 뒤로 다시 빠져. 뒤로 다시 빠져주고. 구라이. 자, 오케이. 거기 부활 들어갔지? 야, 뒤에. 뒤에 아군이고. 오케이. 람도. 람도 무적 중. 우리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보자. 자, 위크 파티. 어셈 일단 올릴 거야. 거기 오면 얘기해. 파들 감, 감는다. 어셈 일단 감았어. 뭐, 뭐, 뭐 아셀이랑 돼? 오케이. 자, 자, 센터 내가 브레스 감았어요. 파달 감았어요. 배틀, 배틀까지 다 감아줘. 뭐 감아줘.
음, 깡고미. 다시 깡고미. 이거 안되고. 뒤에 악령, 악령 애들 봐, 악령 애들 봐. 악령, 악령 버리고, 악령 버리고, 악령 버리고, 야공 버리고, 금지. 앞에 금지. 은유, 온돌. 온돌. 야, 이도, 이도 새끼 봐, 이도 새끼 봐. 퍼져있다. 넘겨보자. 우리 배틀 되는 거. 배틀 안 되고. 자, 해봐. 애들 무적 중이야. 맞다야, 버려. 까진, 까진, 까진단 거. 자, 싹 먹냐? 싹다킹. 싹스타. 싹스타. 우리 저기 탱오란, 탱오란 잘 들어오고 있는 건가? 위크. 오케이. 하롱용. 킹카라. 킹카라 무적중. 옆에 돌고미. 나 자배. 자배 씹혔고. 셔츠 무적. 나 힘들 것 같아. 나 힘들 것 같아. 우리 탱 오라 어떻게. 저 뭐냐, 채통을, 채통을 지키셔야 됩니다. 저기, 저기, 잠깐만. 나 잠깐만. 나 기타 쓰고 일어날게. 잠깐만. 우리 부활, 부활, 부활 다 됐어? 자, 텍스를 되는 거. 텍스를 되는 거. 자, 알람, 오케이. 모여주고. 자, 모여주고, 모여주고. 부활 다, 부활 다 받았지? 부활. 자, 꺼기는 어디야? 자, 오케이. 자, 셋, 둘, 하나. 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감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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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도, 이도 찍고 들어와. 이도 찍고 들어와. 배틀 되면 감아줘. 넘긴다. 리셋 박아주고, 이 새끼 리셋 박아주고, 리셋 박어. 리셋 박어. 이 새끼 리셋 박어. 이 새끼 옷다리야. 옷다리야. 나 갇혀있어. 나 갇혀있어.
위크도 갇혀있고. 옆에 러슬이. 이도 새끼 다시 봐. 다시 봐봐. 오케이, 뒤져있고. 이 새끼 시체 위에서. 일로와봐. 꺼가. 똘곰. 이 새끼 시체 위에서 다시 담글 준비해. 다시 담글 준비해. 앞에 앞에 끄랑 끄랑 씨발 뭐야 끄랑. 이도 다시 넘겨. 이 씨발 새끼야. 소풍 가니 개새끼야. 일로와봐. 나 저 새끼 다시 담그고 올게. 이 씨발 새끼야. 일로와. 일로 오라고 이 새끼야. 이 씨발로 소풍을 가려고 그러네 개새끼가. 행운문신을 쳐왔나 이 새끼가. 씨. 어, 버텍스 뒤야. 이 새끼가 행운문신 처한 게 맞는 것 같아. 어, 뒤질 뒤질 때 됐어. 아니야, 여기서 죽여. 이 새끼만 이 새끼만 잡아놔도 돼. 죽여. 와서 거기 조심하고. 하나님 와. 아. 우리 탱, 탱은 뭐 씨발 왜 아무것도 안 와. 탱, 탱 뭐라도 하나 좀, 뭐라도 좀 데리고 와봐. 야, 다, 다, 다 탱이 갇혀있어. 자배? 자, 일로와. 빠져, 빠져. 어. 일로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 나 찍고 와봐. 나 찍고 와봐. 저 새끼 죽여버릴 거야. 일로와, 일로와. 저 새끼, 저 새끼만 묶어놔도 돼. 배틀 올린다. 배틀 올린다. 일로와, 일로와. 배틀, 배틀 올렸어. 배틀 올렸어. 죽여, 저 새끼 죽여. 녹턴 돌린다. 녹턴. 가마싸이. 어딨어? 어딨어? 개새끼 어디 갔어? 어, 일로와. 죽여, 죽여. 개새끼 죽여. 넘어간다. 십칠만, 십오만. 넘어가. 오딸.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병신 같은 새끼가. 음. 조킹이다. 야, 조킹이다. 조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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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킹이 어디 갔어? 조킹이. 야, 아, 씨발, 야, 조킹이 못 따먹었네. 악령, 악령. 마영, 투명이, 러슬이.
형님 그 차단기 보시러 오신.
응? 어, 차단기 보러 왔다고? 어, 알았어. 금방 갈게.
네.